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개인 방송으로 활동하고 있는 서홍화라고 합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달러구트의 꿈 백화점이고 여러분들의 편안한 숙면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달러구트의 꿈백화점, 이미애님의 장편소설입니다. 프롤로그. 세 번째 제자의 유서 깊은 가게. 습기를 잔뜩 먹어 붕 뜬 단발머리, 편안한 티셔츠의 차림. 페니는 단골 카페의 2층 창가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바로 오늘 아침 꿈 백화점으로부터 서류 심사를 통과했으니 다음 주에 면접을 보러 오라라는 연락을 받은 참이었다. 페니는 면접 때 나올 질문에 대비해 옆골목 서점에서 인터뷰 요령에 관한 책부터 관련 문제집까지 싹 쓸어와서 닥치는 대로 보고 있었다. 하지만 조금 전부터는 도통 집중할 수가 없었다. 옆 테이블에 앉은 손님이 테이블 밑으로 발을 까딱까딱대며 차를 마시고 있었는데 그가 신고 있는 수면 양말이 어찌나 오색찬란한지 발을 까딱일 때마다 정신이 사나워졌기 때문이다. 도톰한 침실용 가운을 입고 있는 그 남자는 눈을 지그시 감고 차를 홀짝거리고 있었다. 그가 찻잔을 후후 불 때마다 상쾌한 숨 내음이 페니 쪽으로 불어왔다. 그는 아마도 피로회복에 좋은 특제 허브티를 마시고 있는 것이 틀림없었다. 아주 맛있는 차. 따뜻 리필 얼마? 남자는 잠꼬대처럼 몇 마디를 중얼거리더니 입맛을 쩝쩝 다시며 다시 발을 까딱댔다. 페니는 그의 수면 양말이 보이지 않도록 의자를 돌려 앉았다. 가게에는 그 남자 손님 외에도 잠옷 차림의 손님들이 꽤나 있었다. 1층으로 통하는 계단 옆에 앉은 여자는 대여용 수면 가운을 입고 목덜미를 벅벅 긁고 있었다. 그녀는 갑갑한지 이따금 몸을 버둥거렸다.
페니가 사는 이 도시는 먼 옛날부터 사람들에게 수면에 관련된 상품을 판매하면서 발달해왔다. 그리고 지금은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 대도시로 성장했다. 시민들은 잠옷 차림의 외부 손님들과 섞여 지내는 데 익숙했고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페니도 마찬가지였다. 페니는 식은 커피를 한 모금 들이켰다. 쓰디쓴 커피가 목구멍을 타고 내려감과 동시에 어수선하던 주변 소음이 잦아들고 주위 공기가 차분하게 목을 감싸는 느낌이 들었다. 추가 요금을 내고 진정 시럽 2스푼을 넣어달라고 주문한 것은 현명한 선택이었다. 그녀는 테이블에 펼쳐놓은 문제지를 몸쪽으로 끌어당겼다. 그리고 방금까지 정답을 고민하던 문제를 다시 읽기 시작하였다. 문제. 다음 중 1999년도 올해의 꿈 시상식에서 심사위원 만장일치로 그랑프리를 수상한 꿈과 그 제작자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A. 킥슬럼버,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범고래가 되는 꿈. B. 야스노즈 오트라, 부모님으로 일주일간 살아보는 꿈. C. 와와 슬림랜드, 우주를 유영하며 지구를 바라보는 꿈. D. 도제의 역사 속 인물과 티타임을 가지는 꿈. E. 아가넵 코코, 난임부부의 새쌍둥이 태몽. 페니는 볼펜 뒷꼭지를 잘근잘근 씹으며 고민에 빠졌다. 1999년도라. 꽤나 먼 옛날이다. 킥슬럼버나 와와 슬림랜드처럼 젊은 꿈 제작자는 정답이 아닐 것이다. 페니는 볼펜으로 두 개의 보기를 쭉쭉 그었다. 그렇다면 야스노즈 오트라가 만든 부모님으로 일주일간 살아보는 꿈은 어떨까? 페니의 기억이 맞다면 그건 비교적 최근에 나온 작품이었다. 야스노즈 오트라의 꿈은 출시 전부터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는 편인데 더 이상 말을 안 듣는 자녀에게 입 아프게 잔소리하지 마세요. 그냥 꿈에서 일주일간 부모님의 모습으로 살아보게 하세요. 라고 발랄하게 외치던 광고 모델의 모습이 똑똑히 머릿속에 남아있었다.
페니는 나머지 두 가지 보기 중에 끝까지 답을 고민하다가 2. 아가넵 코코, 난임 부부의 새쌍둥이 태몽을 정답으로 체크했다. 그러고는 커피를 다시 한 모금 마시려고 손을 뻗었다. 그때 털이 북슬북슬한 동물의 앞발이 문제지 위에 턱하니 얹어졌다. 페니는 깜짝 놀라 하마터면 손등으로 커피잔을 칠 뻔했다. 아니지. 이 문제의 정답은 A야. 커다란 앞발의 주인은 인사도 없이 말을 이어나갔다. 1990년도는 킥 슬럼버의 데뷔 연도이자 데뷔하자마자 그랑프리를 수상한 기념비적인 해거든. 난 그때 꼬박 6개월 동안 돈을 모아서 그의 꿈을 샀었어. 내 평생 그렇게 생생한 꿈은 처음이었지. 물을 가로지르는 지느러미의 감촉, 일렁이는 바닷속 풍경까지. 꿈에서 깼을 때는 범고래로 태어나지 못한 것이 얼마나 억울하던지. 페니, 킥 슬럼버는 천재야. 그때 그의 나이가 몇 살이었는지 알아? 겨우 13살이었어. 앞발의 주인은 마치 자기 일인 것처럼 자랑스럽게 말했다. 하, 아쌈, 너였구나. 난 또 누구라고. 페니는 손을 뻗어 커피잔을 멀리 치워버렸다. 그런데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까 네가 서점에서 책을 왕창 사서 나가는 걸 봤거든. 여기서 이러고 있을 줄 알았지 뭐. 넌 집에서 공부는 안 하잖아. 아쌈은 페니가 테이블 위에 쌓아놓은 책더미를 살폈다. 면접 준비하는 거야? 그건 또 어떻게 알았어? 아, 나도 오늘 아침에 연락받았는데. 이 골목에서 일어나는 일 중에 우리 녹틸루카들이 모르는 건 하나도 없지. 아쌈은 이 골목에 일하는 녹틸루카 중 하나였다. 녹틸루카들은 잠든 손님들이 옷을 훌렁훌렁 벗고 다니지 않도록 항상 100벌이 넘는 수면용 가운을 짊어지고 손님들을 쫓아다니며 옷을 입히는 일을 했다. 그들은 몸에 비해 커다란 앞발과 옷을 여러 번 걸고 다니기에 알맞은 기다란 발톱, 푸근한 생김새 때문에 이 일을 하기에 제격이었다. 정작 그들은 무성하게 자란 털들 덕분에 옷을 입을 필요가 없다는 점이 아이러니하긴 했지만 페니는 벌거벗은 손님들도 잘 차려입는 사람보다는 똑같이 벌거벗고 다니는 털복숭이 동물들에게서 가운을 건네받는 편이 덜 불편할 것이라 생각했다. 앉아도 되지? 아.
오늘 많이 돌아다녔더니 발이 아파서 말이야. 페니가 대답하기도 전에 아쌈은 맞은편 의자에 털썩 앉았다. 아쌈의 풍성한 꼬리가 뻥 뚫린 의자 등받이 위로 살랑거렸다. 하, 문제가 너무 어려워. 페니는 틀린 문제를 다시 확인했다. 아쌈, 넌 대체 몇 살이길래 이런 걸 다 알고 있는 거야? 녹텔루카에게 나이를 물어보는 건 실례야. 아쌈이 새초롬하게 말했다. 나도 왕년에 상점 쪽에 취직하려고 공부를 꽤나 했었거든. 이쪽 일이 더 적성에 맞는 것 같아 그만두긴 했지만. 아쌈이 어깨에 둘러맨 수면용 가운데를 쓰다듬으며 말을 했다. 어쨌거나 덜렁이 페니가 달러구트의 꿈백화점에 면접을 보러 간다니. <laughs> 이거 참 오래 살 일이야. 전생에 쌓은 덕이 이제야 빛을 발휘하려나 봐. 페니는 진심으로 서류 심사를 통과한 것이 기적이라 생각했다. 달러구트의 꿈 백화점은 젊은이들에게 아주 인기가 좋은 일자리였다. 수준 높은 연봉, 이 도시의 랜드마크라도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화려하고 고풍스러운 건물, 각종 인센티브 제도, 기념일에는 고가의 꿈을 무료로 제공해주는 세심한 직원 복지까지. 일자리로서의 장점이 셀 수 없이 많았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달러구트와 함께 일할 수 있는 영광보다는 못했다. 이곳 사람들은 모두 달러구트의 혈통과 그의 먼 조상에 대해 알고 있었다. 그 가문의 존재야말로 이 도시의 기원이기도 했다. 그와 함께 일하는 상상을 하는 것만으로도 페니는 마음이 벅차올라 몸이 커다랗게 부풀어 오르는 것만 같았다. 아, 제발 합격했으면 좋겠어. 페니가 두 손을 꼭 맞잡았다. 그런데 면접 준비는 이런 책으로만 하고 있는 거야? 아쌈은 페니가 풀고 있는 문제지를 들고 이리저리 살펴보더니 다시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일단 외울 수 있는 건 다 외워둬야 할 것 같아서 전설의 꿈 제작자 5명에 관해 이야기해보라던가, 최근 10년 동안 가장 많이 빨린 꿈은 어떤 건지, 또 시간대별로 어떤 손님들이 오는지, 그런 걸 물어보면 어떡하지?
내가 일하기로 지원한 시간대에는 서호주 그리고 아시아에서 오는 손님들이 많대. 난 시차나 날짜 변경선에서도 공부했어. 넌 왜 손님들이 24시간 온종일 끊임없이 우리 도시를 방문하는지에 대해 알고 있어? 내가 그에 대해 설명해 줄까? 페니는 의욕에 가득 차서 금방이라도 일장 연설을 쏟아낼 참이었다. 하지만 아쌈은 굳고 사양하며 고개를 저었다. 아, 달러구트는 그런 시시한 거 묻지 않을 거야. 그런 건 지나가는 중학생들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야. 페니가 시무룩해지자 아쌈이 북실북실한 앞발을 뻗어 그녀의 어깨를 토닥였다. 걱정 마, 페니. 난 오가며 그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어. 이래봬도 내가 꽤나 마당발이거든. 이 골목에서 일한 지가 벌써 십수년째니깐 말이야. 아쌈은 페니가 또 나이를 캐물을까 재빨리 말을 이어나갔다. 달러구트는 꿈에 대해 알쏭달쏭한 이야기 나누는 걸 좋아한대. 나도 뭐 잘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정답이 뚜렷한 질문은 하지 않을 거야. 아, 그래서 말인데 사실 이걸 전해주러 왔어. 아쌈은 어깨 위에 둘러매고 있던 대여용 수면 가운을 바닥에 몽땅 내려놓고는 뭔가를 찾기 시작했다. 산더미 같은 가운을 헤집자 작은 보따리가 튀어나왔다. 아쌈이 보따리를 풀자 이번에는 수면 양말들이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다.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수족냉증이 있는 손님들한테 신겨주려고 가지고 다니는 거고. 아, 어딨지? 아, 옳지. 그래, 여기 있다. 아쌈은 보따리 안에서 손바닥만한 얇은 책자를 꺼내들었다. 잠시만요. 담청색의 두툼한 책 표지에서는 금박으로 고급스럽게 장식된 제목이 쓰여 있었다. 시간의 신과 세 제자의 이야기. 헉! 이 책 정말 오랜만이다. 페니는 단번에 그 책을 알아볼 수 있었다. 페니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자랐다면 누구나 그랬을 것이다. 이건 이 도시의 어린아이들에게는 필수 권장 도서쯤 되는 유명한 책이었다.
어쩌면 달러구트는 이 이야기와 관련된 질문을 할지도 몰라. 이야기에 대한 감상과 너의 생각을 물을지도 모르지. 어릴 때 읽고 다시 읽은 적이 없다면 한번 곰곰이 읽어봐. 무엇보다 달러구트한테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잖아. 아쌈은 페니 쪽으로 당겨 앉으며 얼굴을 바싹 가까이 댔다. 이건 비밀인데 꿈 백화점에서 일하는 직원들은 모두 달러구트로부터 이 책을 한 권씩 선물 받았대. 그게 정말이야? 페니는 냉큼 아쌈에게서 책을 받아들였다. 정말이고 말고 직원들에게 책을 선물할 정도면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 이런, 일하러 이만 가야 됐어. 페니를 보던 아쌈이 시선이 등 뒤에 테라스 쪽 창밖으로 옮겨갔다. 방금 팬티만 입고 자는 사람이 돌아다닌 걸 본 것 같아. 아쌈이 밤새 코를 실룩거렸다. 아쌈은 부라부라 널브러진 수면 가운들을 챙겼다. 페니는 수면 양말을 보따리에 다시 집어넣는 것을 도왔다. 그럼 면접 잘 보고 꼭 후기 들려줘, 페니. 아쌈은 자리에서 일어나는 중에도 눈을 떼지 못하고 계속해서 창밖을 보고 있었다. 아, 그래도 오늘은 팬티라도 입은 것 같아 다행이네. 그가 중얼거렸다. 고마워, 아쌈. 아쌈은 별말씀을이라고 말하듯 꼬리를 좌우로 둥글게 휘젓고는 이내 아래층으로 사라졌다. 페니는 아쌈이 남기고 간 책을 어루만졌다. 아쌈의 말은 일리가 있었다. 왜 이 책을 읽어볼 생각은 하지 못했을까? 이야기 속에는 이 넓은 상점가의 시작, 이 도시의 탄생, 그리고 달러구트와 꿈백화점의 기원이 담겨 있었다. 달러구트가 만약 역사를 중요시하는 사람이라면 아주 높은 확률로 해답은 이 책 속에 숨어 있을 것이다. 페니는 오답투성이 문제지를 미련 없이 접어서 가방 안에 넣어버렸다. 그리고 남은 커피를 몽땅 들이켰다. 그녀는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아쌈이 준 책을 펼쳐들었다. 시간의 신과 세 제자 이야기. 아주 먼 옛날 사람들은 시간을 다스리는 시간의 신이 살고 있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느긋하게 점심을 먹던 시간의 신은 문득 자신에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의 신은 자신의 세 제자를 불러 모아 이 사실을 전했습니다. 씩씩하고 당돌한 첫째 제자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스승에게 물었습니다. 마음 여린 둘째는 스승과의 옛 기억을 떠올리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 말없이 스승의 다음 말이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셋째 제자여, 늘 신중하고 생각이 깊은 너에게 묻겠다. 시간을 셋으로 나누어 다스린다면 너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중 어느 조각을 가져가겠느냐? 시간의 신이 묻자 셋째는 잠시 고민하더니 첫째와 둘째가 선택하고 남은 것을 가져가겠노라 말했습니다. 지켜보던 당돌한 첫째는 기회를 놓칠세라 자신이 미래를 가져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미래를 다스리기 위해 과거에 얽매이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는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재빨리 미래를 움켜쥐는 것이 가장 근사한 일이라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시간의 신은 첫째에게 미래를 건네주었고 과거를 쉽게 잃어버리는 능력을 함께 주었습니다. 그러다 둘째도 조심스럽게 자신이 과거를 가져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둘째 제자는 지나간 기억들과 함께라면 아쉬움도 허무함도 없이 영원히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시간의 신은 둘째에게 과거를 건네주며 무엇이든 오래 추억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습니다. 이제 시간의 신은 과거와 미래에 비해 턱없이 작고 날카로운 현재의 조각을 쥐고 셋째에게 물었습니다. 찰나의 현재를 잘 다스려 주겠느냐? 그러자 셋째가 말했습니다. 아닙니다. 현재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나누어 주십시오.
시간의 신은 의아했습니다. 너는 나에게 가르침을 받는 동안 그 어떠한 시간도 특별하게 여기지 않았던 말이냐. 스승이 다소 실망한 투로 묻자 그제야 셋째가 어렵게 말을 꺼냈습니다. 스승님, 제가 사랑한 시간은 모두가 잠든 시간입니다. 잠들어 있는 동안에는 과거에 대한 미련도 없고 미래에 대한 불안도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복했던 과거를 추억하는 사람이 굳이 잠들었던 시간까지 포함하여 떠올리지 않고 거창한 미래를 기약하는 사람이 잠든 시간을 고대하지 않음을 알며 하물어 잠들어 있는 사람이 자신의 현재가 깊이 잠들어 있음을 깨닫지 못하는데 부족한 제가 어찌 이 딱한 시간을 다스려 보겠다고 나설 수 있겠습니까? 이야기를 들은 첫째 제자는 그를 내심 비웃었고 둘째 제자는 놀랐습니다. 그들은 잠들어버린 시간은 쓸모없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의 신은 셋째 제자에게 잠든 시간을 주겠노라 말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시간에서 잠든 어떤 시간과 잠든 시간을 조각내어 셋째에게 주어도 되겠느냐? 신이 묻자 첫째와 둘째가 망설이지 않고 대답하였습니다. 물론입니다. 이윽고 세 제자는 각자의 시간을 받아들고 흩어졌습니다. 미래에 몰두하는 첫째 제자와 그의 추종자들은 여태까지의 시시한 일들은 모두 잊고 고향을 떠나 더 넓은 땅에 터를 잡고 새로운 미래를 도모하려는 계획에 들떠 있었습니다. 과거를 소중히 여기는 둘째와 그의 추종자들도 퍽 기뻤습니다. 그들은 서로 젊고 고운 얼굴과 함께 나눈 정다운 일들을 두고두고 기억할 수 있는 것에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제가 생겨버렸습니다. 첫째가 미래만 생각하느라 몽땅 잊어버린 과거의 기억들은 그 양이 어찌나 많았던지 그들이 사는 땅의 안개처럼 켜켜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빽빽한 안개 속에서 친구와 가족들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추억이 사라지자 그들은 무엇을 위해 미래를 꿈꿔왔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먼 미래는커녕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두 번째 제자 쪽도 상황은 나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좋았던 기억에만 갇혀 세월의 흐름과 예정된 이별, 그리고 서로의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였습니다. 마음 여린 그들의 눈물이 쉴 새 없이 땅 밑으로 흘러 커다란 동굴을 만들었고, 그 심약한 그들은 동굴 속에 꼭꼭 숨어버렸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시간의 신은 모두가 잠들기를 조용히 기다렸다가 달빛이 등지고 그들의 침실에 몰래 숨어들었습니다. 시간의 신은 날카로운 현재의 조각을 품에서 단단히 쥐고 잠든 그들의 머리맡에 드리워진 그림자를 댕강 잘라냈습니다. 그리고는 한 손에 잘라낸 그림자를, 한 손에는 빈병을 들고 캄캄한 밖으로 나왔습니다. 신은 가장 먼저 첫 번째 제자와 그의 추종자들이 버린 안개처럼 뿌연 기억을 빈 병에 가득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 제자와 그의 추종자들이 흘린 눈물을 주워 품 안에 넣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도 몰래 세 번째 제자를 찾아갔습니다. 이 밤중에 어떤 일이십니까, 스승님? 시간의 신은 말없이 셋째 제자의 탁자에 가지고 온 물건들을 하나씩 내려놓았습니다. 잠든 그림자와 잊어버린 기억이 담긴 병, 그리고 동그란 눈물을. 스승의 의중을 어렴풋이 짐작한 셋째가 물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이것으로 그들을 도울 수 있을까요? 신은 대답 대신 고온이 잠든 채 축 처져 있는 그림자를 손가락으로 집어 기억이 담긴 병 안에 쏙 집어넣었습니다. 그림자가 병 위에서 우왕좌왕하며 감은 눈을 뜨려고 애를 쓰자 이번에는 눈물을 병 속에 떨어뜨렸습니다.
그러자 신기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눈물이 그림자의 눈이 되어 맺히더니 그림자가 반짝 눈을 뜨고 병 안의 기억에서 살아 움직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시간의 신은 그림자와 기억이 담긴 병을 셋째에게 건네면서 말하였습니다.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동안 그들의 그림자가 대신 깨어 있도록 해주어라. 지혜로운 셋째였지만 스승의 말을 잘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자고 있을 때도 생각하고 느끼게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어떻게 이것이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까? 그림자가 밤새 대신 경험한 모든 것들에 대한 기억은 둘째처럼 연약한 이들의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줄 것이다. 그리고 첫째처럼 경솔한 이들이 잊지 말았어야 할 것을 이튿날 아침이면 다시 떠올릴 수 있게 도와줄 것이다. 이야기를 마친 시간의 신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비로소 끝나감을 느꼈습니다. 옅어져 가는 그의 스승을 바라보며 셋째가 다급하게 외쳤습니다. 가르침을, 가르침을 더 주십시오, 스승님. 이 모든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저는 이것을 무어라 불러야 하는지조차 모르겠습니다. 시간의 신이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그들이 이해할 필요는 없다. 잘 모르는 편이 오히려 낫다. 그들 스스로 받아들이게 될 것이다. 스승님, 그러하면 이름이라도 붙여주십시오. 기적이라고 불러야 합니까? 아니면 허상이라고 해야 하나요? 셋째는 간절하게 가르침을 구했습니다. 꿈이라고 부르거라. 그들은 이제 너로 하여금 매일 밤 꿈을 꾸게 될 것이다. 마침내 시간의 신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오늘 홍화의 낭독회 달러구트의 꿈백화점은 이렇게 시간의 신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규적인 방송은 다음 주 일요일 10월 13일 날 이 이후에 프롤로그 내용이 더 진행되고 1막부터는 여러분들이 사서 읽는 것을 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관을 가서 책을 빌려 읽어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숙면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좋은 꿈 꾸세요. 안녕히 주무세요.